자, 어제 제가 이 골프존 비전홈 빈스윙만으로 이제 뭐 연습장에서 연습도 가능하고 실제 게임까지 가능한 요거 했는데 실제 거리 스윙 스피드를 엄청 잘 읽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휘두르는 만큼 정말 비슷한 거리가 나갑니다. 볼 스피드도 나오고 헤드 스피드도 나오고. 그리고 때마침 잘 됐다 싶어서 1년 전에 영상 하나가 올라왔는데 저거 보면서 제가 간짜장 먹다가 뱉을 뻔했다라고 하면서 그 영상을 또 이제 누가 리플에 남겨놓고 그렇게 했는데 여기 이제 이정훈 프로님 보시면은 1년 전에 왼손 오른손 어느 손 리드가 더 강할까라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저 영상이 뭐냐, 파워는 오른손이다. 왼손은 정확성은 좋지만 파워가 떨어진다. 그래서 오른손을 써야 파워가 난다. 그게 얼마나 여러분들한테 잘못된 정보를 전달하는지. 그리고 이제 최근에 한백이가 나왔죠. 한백이는 왼손잡이고 어마어마하게 거리를 보내죠. 왼손 우탄데 한백이가 이제 왼손 백핸드다 자기는. 그런 것들, 정말 우리한테 필요한 것들, 우리한테 필요한 아마추어한테 필요한 정보들이 뭔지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저는 오른손잡이입니다. 평생을 오른손만을 쓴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골프를 하면서 왼손을 쓰기 시작했어요. 특히 제가 영상에서 많이 말한 오른손만 쓰다가 이제 오토바이에서 한번 넘어져 가지고 오른손이 골절이 돼서 기부스를 했는데 저는 연습을 안 쉽니다. 그래서 기부스를 했는데 연습을 계속하고 싶어서 이 기회에 드라이버를 한번 왼손으로 쳐볼까 했는데 당연히 왼손으로 한 손으로 쳐본 적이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공도 못 맞추겠는 거예요. 막 이렇게 큰 스윙, 풀스윙을 하니까. 그래서 그냥 이 오른손이 나을 때까지는 뭐 한 2, 3개월이 걸리니까 똑딱이부터 시작하자. 그래서 이제 왼손 한 손으로 똑딱이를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똑딱이를 하다가 보니까 한 달쯤 되니까 공이 어느 정도 맞아 나가서 한 150m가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한 달 반 정도 되니까 제가 180, 190을 찍었어요. 그리고 두 달, 딱 두 달 만에 제가 기부스를 풀었거든요. 두 달이 되니까 왼손 한 손으로 저도 드라이버 200m를 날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렇다라고 해도 저는 오른손잡이입니다. 평생을 오른손으로 쓴 사람이에요. 그리고 바로 보여드릴게요. 어느 게 더 거리가 나가느냐. 오른손잡이가 오른손만으로 칠게요. 자, 오른손만 씁니다.
Ready.
오른손만. 제 딴에는 제일 세게 휘두른 거예요. 제일 세게 휘두른 거예요. 더 세게 못 휘두릅니다. 볼 스피드 60.8이죠. 자, 평생을 오른손을 쓴 사람이 왼손 한 손으로 드라이버를 휘두를게요.
Ready.
뭐 방향은 무시하고 볼 스피드 63.58. 뭐가 더 거리가 나가요? 오른손이 더 가요? 왼손이 더 가요? 저는 오른손잡인데 왼손 우타도 아닌데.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오른손으로 합니다. 아이고, 요거 올려요.
자, 오른손으로 제일 세게 휘둘러요. 이게 제 오른손으로 제일 세게 휘두른 겁니다. 그러면 볼 스피드 59. 자, 왼손으로 다시 휘두를게요.
Ready.
왼손 한 손으로 휘둘렀습니다. 볼 스피드 63.86. 저도 왼손 한 손으로 쳤을 때, 지금은 왼손 한 손으로 연습을 안 해서 다시 왼손 한 손으로 치면은 이제 저걸 내려면 연습은 해야겠지만, 실제로 제가 그때 이제 오른손에 골절이 되고 왼손 한 손으로 연습했을 때 이 정도 거리가 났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프로들이 인도어에서 연습할 때 여러분들 잘 보세요. 그게 프로들이 그냥 무의식적으로 자기들이 레슨 끝나고 연습할 때 프로들이 드라이버를 한 손으로 친다 생각하면 프로들이 과연 오른손 한 손으로 드라이버를 연습할까요? 왼손 한 손으로 연습을 할까요? 그리고 한 손 드라이버라고 치면은 많은 한 손으로 치는 드라이버가 나옵니다. 그러면 90% 이상이 전부 다 왼손으로 치는 거예요. 그리고 여자 프로들도 왼손 한 손으로 200m 이상 보내는 게 많습니다. 그러면 과연 정말 저런 영상처럼 왼손 한 손으로 드라이버를 연습하는 게 비거리, 정확성만을 위해서 왼손 한 손으로 정확성, 정확성 이렇게 할까요? 왼손 한 손으로 여자 프로가 200m 이상 보내는데 보여드리잖아요. 저는 오른손 우탄데 왼손을 그나마 연습을 해서 지금은 저는 왼손을 휘두르는 게 훨씬 더 강합니다. 그리고 장타천재 최현민 프로님 왼손 한 손으로 280m를 날리시죠. 근데 최현민 프로님한테 한번 누가 리플 남겨주세요. 최현민 프로한테 그러면 오른손 한 손으로 몇 미터를 날리세요 라고 물어보면은 280m 못 날릴 겁니다. 장담합니다. 왼손 한 손으로 280m 날리는데 오른손 한 손으로 날리면 그래도 한 250m까지 날리지 싶어요. 근데 왼손만큼 못 날립니다. 결국에는. 근데 최현민 프로님은 왼손잡일까요? 아마 최현민 프로님도 오른손잡일걸요? 결국에는 방향성, 비거리 모든 게 다 왼팔이에요. 왼손이에요. 거기서 왼손을 휘두르면서
Ready.
왼손으로 충분히 모든 파워를 다 끌어내면서 그 왼손을 더 도와주기 위해서 오른손이 조금 그네를 태워주면 여기서 스피드가 더 나는 거지. 저런 영상 보고 아, 오른손이 파워네. 그럼 난 비거리를 늘리고 싶어. 그러면 어드레스 잡고 무조건 오른손만 빡 빡 이렇게 치면 비거리가 늘까요? 왼손을 휘두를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그리고 왼손을 풀 파워, 왼손만으로 휘둘러도 저는 볼 스피드 64가 났잖아요. 뭐 최한민 프로는 볼 스피드를 74를 내시던데. 어쨌든 이렇게 왼손 한 손만 낼 수 있으면은 왼손 한 손으로 휘두르는 거를 오른손이 이렇게 도와주면 스피드가 오르는 겁니다. 왼손으로 못 휘두르는데 오른손으로 비거리? 엉터리에요, 엉터리. 아시겠죠? 67 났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왼손은 안 쓰고 오른손만 쓸게요. 오른손이 파워가 난다니까. 손을 이렇게 오른손으로 직접 던질게요. 왼손은 안 휘두르고. 잘 보세요.
Ready.
오른손만 휘둘렀다. 거리 안 나갑니다. 그러니까 레슨이라는 거는 우리 아마추어한테 도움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자기가 오른손으로 파워를 낸다고 그냥 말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수학의 정석 해답 딱 불러주고 뭐 미분 반정식은 요렇게 해답 따다닥입니다. 자, 알아들었죠? 나가면 선생님 보고 그런 선생님 뭐라 하겠어요? 해답만 불러주고 나간다. 여러분들은 신기한 게 골프 레슨은 전부 다 해답만 찾으려고 해요. 빨리 빠른 그게 뭐 영상도 길은 게 쉽고 나는 그냥 영상을 보고 해답만 막 열어가지고 머리로만 이해하는 걸 빨리 원하는데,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학생 시절에 돈 내가지고 이제 학원에 가서 공부를 잘하고 싶은데 어떤 선생님이 뚝 들어와가지고 수학의 정석을 전부 1장부터 저 이만한 거를 한 시간 동안 해답만 봐. 1번 문제 해답, 2번 문제 해답, 3번 문제 해답, 4번 문제 해답 해봐 읽었으니까 이해했죠? 나갑니다. 그러면 그 선생님한테 뭐라 할까요? 그 선생님이 과연 와, 이 수학의 정석을 1시간 만에 다 가르쳐주고 잘 가르쳐준 어마어마하게 대단한 선생이라고 생각할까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냥 어쨌든 뭐 잔소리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쓸데없는 소리가 늘어나니까 어쨌든 무조건 비거리 정확성뿐만 아니고 비거리도 왼손이에요. 왼손, 왼팔. 왼팔 못 쓰면 골프는 못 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골절이 되고 오른손을 깁스한 상태에서 왼손을 한 팔로 했을 때 이 왼팔이 얼마나 이게 중요한 걸 깨닫고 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또 한 4, 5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제가 한 4, 5년 전에 제가 오른손 그거 한 4, 5년? 한 이제 5, 6년 됐겠다. 기부스한 적이 있었거든. 아니다, 한 6, 7년 됐겠다. 꽤 오래 전이기 때문에 제가 요즘에 나이가 들어 시간이 빨리 지나가서 그때 기부스를 하고 나서 왼팔의 중요성을 깨닫고 나서 저는 골프 연습을 그때부터 지금까지 왼팔밖에 안 해요. 저는 오른팔 연습을 아예 안 합니다. 왼팔만 잘하면 오른팔은 그냥 도와주면 알아서 도와주니까 우리는 오른손잡이니까 왼팔만 잘 보내고 왼팔이 졸 보내다가 이쪽으로 돌리고 싶어. 그럼 왼팔로 돌리는 연습을 하면 오른손은 자연스럽게 돌아줘요. 오른손은 연습할 필요도 없어요. 저는 무조건 왼팔 연습입니다. 그냥 오른손잡이가 평생을 오른손으로 쓴 사람이 골프가 딱 깨닫고 나니까 얼마나 이게 왼팔이 중요한지 알고 그때부터 왼팔 연습밖에 안 해요.
그러면서 실력이 계속 느는 거고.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골프를 잘하고 싶으면 왼팔입니다. 그래서 제 멤버십을 보면은 멤버십의 많은 영상 중에 한백이랑 똑같은 말을 합니다. 제가 멤버십에 이미 한백이가 출연하기 전부터 저는 멤버십에 올려놨어요. 골프는 왼팔 백핸드 운동이다. 그리고 그 백핸드를 치기 위해서 많은 일에 어떻게 연습을 하고 어떻게 하는지 제가 멤버십에도 올려놨습니다. 근데 그 멤버십의 내용을 한백이가 출연해서 자기는 왼팔 백핸드로 친다라고 하잖아요. 그 피지컬이 작은 한백이가 피지컬 대비, 만약에 피지컬 대비라고 생각하면 이정훈 프로님보다 훨씬 더 거리를 내는데 피지컬만 좋으면 볼 스피드를 뭐 80 이상 충분히 내겠죠, 한백이는. 그러니까 이게 레슨이라는 건 우리한테 도움이 돼야 돼. 우리한테. 왼팔도 못 써서 골프를 못하는 사람한테 오른팔이 강하다. 그럼 오른팔만. 그런 레슨은 잘못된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왼팔을 못 휘둘러서 왼팔로 어느 정도, 그러니까 자신의 거리의 한 90%는 왼팔로 낼 수가 있어야 돼요. 제가 지금 볼 스피드가 나이가 들고 거리가 <laughs> 이렇게 줄어가지고 최대한 세게 휘둘러도 뭐 한 69, 70, 뭐 미친 듯이 치면은 또 73, 74도 내겠지만 지금은 그런 것까지 안 해서 만약에 거의 한 99%의 힘을 쓴다 생각하면 제가 볼 스피드가 한 70 정도 난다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에는. 근데 저는 왼팔로 휘두르면은 여기서 조금만 연습하면 볼 스피드 65 정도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볼 스피드를 최대한 70 내는 사람이 왼팔 한 팔로 볼 스피드 65는 낼 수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오른팔이 그 5를 도와주는 겁니다. 오른팔 한 팔로 볼 스피드를 70 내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제가 보여드렸으니까 왼팔 한 팔. 근데 왼팔 한 팔로 드라이버를 공을 치면 안 맞거든요. 그럼 연습이 재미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빈스윙, 여러분들의 왼팔 능력을 알고 싶으면, 왼팔을 휘두르는 능력을 알고 싶으면 요 당근에 <laughs> 사셔가지고 왼팔 한 팔만으로 자신의 비거리에 몇 프로를 낼 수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자신이 비거리를 많은 부분을 왼팔로 낼 수 있으면은 이제 그 사람은 이제 오른팔의 기술을 더 배워야겠죠. 구지를 만드는 방법. 근데 해봤는데 오른팔 뭐 드라이버가 180m 밖에 안 나가요. 고민이에요. 그런 사람이 오른팔로 휘둘렀는데 똑같이 180m가 나간다. 그러면 그 사람은 왼팔로 휘둘러 가지고 비거리만 내면 무조건 230, 40은 찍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보여드렸으니까 골프는 앞팔이, 왼팔 앞, 뭐 오른팔이 아니고 앞팔입니다. 앞에. 앞에 있는 팔을 얼마나 잘 휘두르냐예요. 그러면 왼손 우타 오쪽으로 하는 사람들도 오른팔을 잘 휘둘러야겠죠. 어쨌든 앞팔을 휘두르고 그 다음에 뒤에 팔이 도와주는 역할이지, 앞팔을 휘두를 줄도 모르는데 오른팔을 이렇게 친다. 그게 무슨 비거리예요, 무슨 비거리. 아시겠죠? 잘 생각해 보세요.